삼십육 조 비둘기 집 원리 일, 이. 비둘기 집 원리 일. 이게 뭐냐면 K마리의 비둘기를 N개의 비둘기 집에 나누어 담을 때 적어도 어느 한 집에는 두 마리 이상이 들어간다. 이게 뭐냐면 집보다 비둘기가 더 많으면 어디엔가 한 마리씩 다 들어가고 나서 남잖아? 어디가 또 들어갈 거야. 두 마리 이상이 들어있다. 이런 거예요. 이게 비둘기 집 원리 일이야. 일. 두 번째는 어? 두 번째는 음, 두 번째는 여기 뭐냐면 내용은 이런 거잖아. 문제를 보면 흰색, 검은색, 파랑색, 빨강 네 색, 네 종류의 양말이 서랍 속에 들어있는데 눈을 감고 양말을 꺼낼 때 적어도 몇 개를 꺼내야 같은 양말을 항상 신을 수 있는가? 이건 뭐냐면 운이 가장 나빠도 그런 뜻이에요. 항상이라는 뜻은. 그럼 여기서 보면 꺼낼 때 한 번 꺼낼 때 흰 것, 검은, 파랑, 빨강 네 개 나와버릴 수 있잖아. 네 개에다가 하나를 더하면은 항상 어디엔가는 같은 수가 나타나는 거지. 이게 요게 비둘기 원리 일이고, 비둘기 집 원리 이는 n 곱하기 a. 여기 n 곱하기 a라는 것은 어, 덧셈과 곱셈 간의 관계에서 a가 n개 있는 거야. n개의 비둘기 집에 다 a 마리씩 들어있고 어디엔가는 그거보다 한 마리 이상이, 비둘기가 그거보다 한 마리 이상 더 많을 때는 어디엔가는 a 플러스 일 마리 이상의 비둘기가 들어있다 이런 거라고. 그러면 예를 들어 비둘기가 오십 마리가 있는데 비둘기 집이 여섯 개가 있어. 한 비둘기 집에 적어도 몇 마리 이상이 반드시 들어가는가? 이거 조심해야 돼. 최대값 중에 최소값을 물어보는 거야. 그럼 오십을 어떻게? 오십을 육으로 나누면은 몫이 팔이고 나머지가 이잖아. 어. 이거 팔에다가 여, 여섯 개 중 다 여덟 마리 다 넣고도 두 마리가 남은 거야. 어디인가 하나 들어가야 되지. 그래서 팔 플러스 일에서 아홉 마리가 들어있다. 그 다음에 나온 게 원리 탐, 원리 사, 왜? 비둘기 원리 삼은 어려워요. 그래서 어, 다른 걸 하기로 하고. 자, 그럼 여기 하나 문제 다시 예제를 보면, 어, 안을 볼 수 없는 서랍 속에 다섯 가지 색의 색연필이 네 개씩 들어있는데, 네 개, 어, 네 개씩 들어있는데, 네 개는 별 의미는 없고, 여기서는. 같은 색의 색연필 두 가, 두 개를 가지기 위해서는 적어도 몇 개의 색연필을 꺼내야 되는가? 재수가 가장 없었을 때 얘기라 해서. 어, 그러면 다섯 가지니까 재수 없으면 다섯 개 하더라도 다 다른 게 나오지. 여기다 하나를 더하면은 여섯 개가 되면은 반드시 같은 색이 나올 거고, 어, 신입생 백칠십사 명 중에서 같은 달, 달이 몇 달이지?
열두 달이요.
열두 달. 그러니까 백칠십사는 십이 곱하기 십사인가?
십오요.
십사. 그럼 얼마야? 나머지가 얼마 남지 이거? 어, 육?
그러면 열네 명씩 다 들어가고 나서 하나를 더해야 되는 거야.
십이 더하기 십사 더하기
십사 더하기 일 하면 십오 명.
십오요.
알았어요?